좋았어. 아, 저거. 자, 중간에 찰칵찰칵 사진 좀 찍겠습니다. 썸네일 만들어야 돼요. 말레니아? 빨간 머리엔 얼굴이, 팔이 없어요. 어? 밀리센트처럼 팔이 없네? 아이도 의수가 있구나. 우탄브라더 어서오세요. 네, 플스로 하고 있습니다. 플스5로 하고 있고요. 아, 디지털 버전 플스입니다. 발가락 하나하나 다 갑옷을 꼈네.
I dreamt for so long. My flesh was dull gold, and my blood rotted. Corpse after corpse left in my wake,
얼굴이 징그럽네요.
as I awaited his return.
단 한 명을 기다렸다. 그게 라니의 남편인가? 아, 포즈 좋고요.
Heed my words. I am Malenia, Blade of Miquella,
오케이. 사진 잘 찍었습니다. 썸네일 잘 쓸게요.
and I have never known defeat.
말레니아 잡으면 말레니아 피규어 한 산다 내가. 최근에 시선으로 바꾸고 잡으셨어요? 아, 그래요? 말레 잡으셨구나. 나만 못 잡고 있네? 아, 닭돌 본능 때문에. 한 대씩만 치라니까. <laughs> 씨. 4타짜리를 한 대만 치는 마법. 이것도 능력이죠, 진짜. 자, 조심.
야, 빠지는 거야 그냥 이렇게 무조건. 그러면 살 수 있어. 아, 죽진 않아. 근접물쇠 따윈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하자고. 내가 근접물쇠를 익힌다고 내 연봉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럴 필요 없어. 그냥 어떻게든 잡기만 하면 돼. 근데 근접물쇠를 안 하면은 못 잡잖아. 아이씨. 아, 거룩한 비브라도 어서오세요. 라다곤 빼면 스태미너가 줄어요? 아, 그래요? 잠깐만. 아, 그래도 회복 속도가 빠르니까 요걸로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자, 뒤로 빠지는 스탠스가 필요해요, 항상. 자꾸 닥돌하려고 하면 안 돼. 이거 봐. 예. 자꾸 붙으려 하면 안 돼. 계속 뒤로 뒤로 빠져야 돼. 뒤로, 뒤로 가라고. 네, 뒤로 빠져야 돼요. 자, 뒤로. 무조건 뒤로 굴러 그냥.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물약도 많이 아끼고 있고요. 좋아.
모션 끝나면 바로 굴러. 그렇지. 이렇게. 그럼 깰 수 있어. 아! 그러면 깰 수 있어. 잠깐만. 그러면 깰 수 있어. 그렇지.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깰 수 있어. 가자. 허석은 브라더 어서오세요. 돌진 찌르기랑 잡기 시 뒤로 구르면 딜타임 나온다고? 돌진 찌르기랑 잡기. 아, 네, 맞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딜타임도 한 대씩만 쳐야 되니까. <clears throat> 잠깐만요. 신 좀 보고 계세요. 나 물 한 잔만 마시고. 12시가 다 됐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 깨야 돼요. 깨야 돼, 깨야 돼. 자, 잠깐 쉬는 타임 겸, 신 좀 보고 계세요. <clears throat> 할 수 있어. 가자.
The scarlet bloom flowers once more. You will witness true horror.
오늘은 12시 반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기왕이면 요트에 잡고 빨리 방종하겠습니다.
Now,
말레만 잡고 방종할게요, 오늘. 자, 근접물쇠는 어차피 포기했고요. 그냥 때리고 바로 구르기. 때리기 모션이 끝나자마자 구르기.
그치? 이렇게 하면은 할 수 있어. 깰 수 있어. 아, 젠장! 아니, 왜 안 굴렀지? 아, 이게 너무 또 빨리 구르면 맞네. 어떻게 해야 되나, 저거는. 괜찮아. 맞더라도 피를 빨리 깎으면 돼. 아, 요거 문제지. <laughs> 아, 쟤 피 찼네. 젠장. 바로 굴러야 돼. 좋았어. 좋았어. 아, 저거. 아, 이거. 그렇지. 피했어요. 좋았어. 그러면, 아, 던질 게 없다. 네. 좋아요. 피했어. 야, 요거까지 피했으면 이제 끝난 거야. 깼다고 보면 됩니다. 뒤로 빠지는 스탠스를 계속 유지해야 돼. 그렇지, 이렇게. 계속 굴러. 그냥 굴러, 그냥 구르기, 구르기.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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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네, 굴러요. 깰 수 있어. 자, 전회. 나를 살려라. 자, 마나 없죠? 먹어야 돼. 기다려봐.
오케이, 채웠고요. 전에 3번만 박으면 될 거야. 아, 4번인가? 암튼. 자, 뒤로 빠지는 스탠스를 유지. 구르기, 빨리 구르기. 살았어! 살았어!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집중. 집중력 유지해야 돼. 빨리 굴러, 빨리! 자, 딜타임이었는데 놓쳤고요. 자, 서두르지 않겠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Mary,
아, 드디어 잡았습니다.
the mark of a true lord.
잡았습니다.
Oh, dear Miquella. Oh, dearest Miquella, my brother.
9일차.
I'm sorry.
아, 39분 57초.
I finally met my match.
에 잡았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laughs> 아. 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